Kissing in the front of my car, under the stars. I want you to know I'll take this love slow. How did you get so cool? I'm just a fool, falling for you. Don't wanna let you go. I'll take this love sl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다이어리를 어, 소개도 해보고 이천이십일 년에 뭘 썼는지 어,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일단은 먼저 분류를 해줄게요.
I'll take this love slow.
이쪽에 있는 게 사용한 다이어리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할 다이어리인데, 사실 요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스크랩북이에요. 그래서 이 스크랩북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를 돌아가면서 사용해주고 싶은 스크랩에 지금 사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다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 세 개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다 사용을 해줄 다이어리라서 여기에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한 권은 이미 다 채우긴 했는데 뭐 빼고 싶으면 이십이 년에 다시 사용을 해도 되니까 먼저 보여드리자면 아직 요 끝에는 안 썼거든요. 뭐 안 썼다고 하기도 좀 민망한 두 장 남은 상태인데, 이거는 아날로그 키퍼 피피 바인더예요. 요렇게 스크랩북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어, 이게 이공이라 보니까 구멍 뚫기에도 편하고 이 사이즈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페이지를 다 꾸며놓고, 어, 쓰고 싶은 그런 페이지를 찾아가면서 스크랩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안 꾸민 페이지가 가끔 나오기도 하는데 요거는 그냥 생각날 때 요런 식으로 이런 페이지들은 생각날 때 꾸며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꾸며준 페이지와 안 꾸며진 페이지가 있고 이 한 권 있고, 이거는 정말로 자, 다 끝낸 다이어리인데 예전에 애용애용 다이어리 영상 보신 분들 많으실지 모르겠어요. 기억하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요 다이어리를 그, 그때 썼던 다이어리를 제가 뜯고 퍼-, 표지가 너무 너덜너덜해진 거예요. 제가 너무 이것저것 붙이다 보니까. 그래서 표지만 뜯고 이 페이, 이 바인더로 다시 옮겨줬어요. 그랬더니 너무 괜찮고 요렇게 이 한 권은 다 끝내서 이렇게 보관 중이고, 이 세 번째인데 사이즈가 에이 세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세로로 돌리면 사이즈가 딱 적당하고, 에이 파이브 다이어리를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사용했던 다이어리, 근데 그거는 살짝 부담스러운 감이 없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 다이어리는 정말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안 쓴 페이지들 이렇게 남아있고, 그냥 이거는 뒤에 꽂아둔 거고요. 스크랩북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피피 바인더를 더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쭈루룩 스크랩북을 모아두는 게 제, 제 목표까진 아니고 음, 희망사항 정도? <laughs> 그래서 더 많이 모을 예정이에요. 이 사이즈랑, 어, 이 재질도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써가지고 이거 보여드렸고, 스크랩북을 보여드린 김에 에이 파이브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구매한 거예요. 몰아보기 영상으로도 다 보셨죠? 그 바인더를 지금 다 썼는데 이것도 너무너무 잘 썼어요. 이, 이 바인더가 튼튼해가지고 정말 종이를 많이 끼웠는데도 괜찮더라고요. 튼튼하고. 그래서 사실은 이거의 그 요런 갈색 버전이 아니라 검정색 버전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 더 살까 싶었는데 이 피피 바인더를 발견을 해가지고 이 검은색 바인더 말고 요거를 쓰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뭐 근데 쓰다가 사고 싶으면 언젠가 또 사겠죠? 무인양품을, 어, 펜을 사러 가는 김에 뭐 하나하나씩 모으다 보면 또 요런 거 가져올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laughs> 어쨌든 너무너무 잘 쓴 다이어리입니다. 안 보신 분 있으시면 영상, 어, 찾아서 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세 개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먼슬리예요. 제가 위클리는 사용하지 않으니까 먼슬리를 마그레세라에서 구매를 했었고 꾸미다 말았거든요.
꾸미다 말아서 구월까지 사용을 하고 안 꾸며줬어요. 또 생각난 김에 꾸며줘야겠네요. 어쨌든 이것도 너무 잘 썼어요. 진짜 괜찮거든요. 가볍고 그냥 먼슬리 꾸미는 용도로는 적합한 요런 다이어리인데 제가 노란색, 연노란색을 좋아하나 봐요. 이거를 샀었는데 또 요 색을 구매했더라고요. 제가 웬만하면은 같은 색은 잘 안 사는 편인데 다이어리를 워낙에 많이 사니까. 근데 또 구매를 했었고, 이거는 띵크레코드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 소개 영상을 보시면 띵크레코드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거를 제가 지금 반으로 나눠가지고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두 개가 다른 다이어리 같죠? 띵크레코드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두꺼워지다 보니까 얘가 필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나누자 해서 뒤에를 나눴고, 이거는 그냥 이게 공장 제품이었나? 오브젝트에서 구매한 그 봉투를 잘라서 붙였었고 정말 잘 썼어요. 예쁘게 잘 썼었고, 이거를 나눠서 요거를 썼었는데 이 바인더가 지금은 제가 회사에 노트를 두고 왔는데 옵티크라는 다이어리를 제가 어, 스케줄러 용도로 썼었어요. 그때 왔었던 바인더인데 제가 이거를 어, 끼워서 넣어줬고, 왜냐면 이게 종이만 제가 덧댔어가지고 이렇게 모서리, 이렇게 모서리가 낡더라고요.
쓰면은 바로 끝날 것 같아서 요거 쓰고 뭐 이걸 쓴다든지 이걸 쓸 예정인데 이거는 오에이비 스튜디오 다이어리예요. 근데 제가 열어보고 약간 실망을 했어요. 색깔이 제가 생각했던 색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당황스러운 다이어리인데 이게 지금 영상으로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어, 형광색이 안 나오게 찍히는데 실제로 보면 형광색이 되게 많이 돌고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이 다이어리가 만 육천 원인가 했었는데 안에 내지는 이렇게 monthly 있고 weekly 있고 monthly 있고 weekly 있고 이런 식인데 제가 weekly를 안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옵티클을 쓰다 보니까 제가 weekly가 상관이 없겠더라고요. <laughs> 계속 쓰다 보니까 이렇게 있어도 뭐 그냥 하루하루 일기 쓰면 되니까 그래서 그냥 사봤습니다. 이 디자인, 이 색깔에 반해서 산 건데 약간 아쉽? 뒤에는 무지? 고 표지, 뒷표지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사진을 찍으면 되게 예쁜 색깔이긴 하거든요. 어, 근데 좀 아쉬워요. 색깔이 차라리 요런 색이나 이 엽서 색깔이었으면 더 제 취향이었을 것 같은? 근데 이 색을 좋아하시는 분이 또 있겠죠? 저 말고. 근데 코팅이 된 표지라서 때가 잘 안 탈 것 같긴 해요. 저는 이 코팅된 표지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씌우는 거보다. 그리고 주신 엽서. 엽서도 되게 예뻐요. 예쁘죠? 이거 말고도 제가 오에이비에서 다른 제품들 많이 샀거든요. 그거는 오에이비 one brand haul 할 때 영상을 좀 따로 찍으려고 남겨놨습니다. 귀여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다이어리가 있는데 이거는 회사에서 사용할 다이어리 겸 뭐 스케줄러 겸 그냥 노트 같은 느낌으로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엠엠엠지 스튜디오 다이어리인데 요거 다이어리를 샀거든요.
엠엠엔지를 그 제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아마 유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사보고는 싶었는데 뭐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그냥 인터넷으로 보고 예쁘다라고 생각으로만 했었거든요. 생각만 했었는데 오랜만에 그냥 쳐서 들어가 봤는데 있는 거예요, 아직도. 아, 그래서 추억을 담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가격이 정말 저렴해가지고 쿠폰을 쓰니까 만 원, 만 육백 원인가? 뭐 그런 식으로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표지도 이렇게 가죽이고 튼튼해서 막 들고 다니기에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방에도 넣고 다니고 뭐 이곳저곳 이동할 곳이 막 많으니까 스케줄러로 쓰기에 딱일 것 같은, 이렇게 먼슬리가 있고 앞에 몰려있고 위클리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메모치기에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체크리스트 하기가 좋을 것 같은 거예요. 할 일 적고, 저는 J인 사람이라 하루에 그 뭘 해야 되는 그 일 같은 거를 다 적어놓고 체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뒤에 무지랑 모눈이 있는데 모눈은 손이 안 갈 것 같긴 해요. 너무 모눈이 진해가지고. 그래도 색깔은 예쁩니다. 저의 이걸 딱 보자마자 저의 추억이 막 방울방울 생각나는 그런 다이어리였어요. 근데 표지도 너무 예쁘고, 근데 구매를 하다 보니까 또 이것도 연노랑색이고 제가 썼던 다이어리들 이것도 연노랑 이것도 연노랑인 거예요. 진짜 나 연노랑 좋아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이게 진한 녹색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뭐 되게 다양했어요. 사이즈도 라지도 있고 스몰도 있고, 이건 스몰 사이즈입니다. 라지도 있고 스몰도 있는데 에이 파이브가 딱 적당할 것 같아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썼던 다이어리들도 보여드렸고, 어, 뭐 앞으로 쓸 다이어리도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취향에 맞는 다이어리 꼭 찾으셔서 이천이십이 년에도 기록과 함께하는 삶, 어, 사셨으면 좋겠고, 다이어리를 또 이 년째 써보니까 느낀 점이 재밌어요. 그리고 기록을 하다 보니까 내가 뭘 했고 뭐 기억력이 저는 좀 안 좋은 편이어서 그런 거 회상하면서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러분도 그런 경험 한번 <laughs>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천이십이 년 다이어리인데 너무 늦게 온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